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일을 주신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백칠 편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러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한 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위로의 말씀 뭐라고 했습니까?
위로의 말 한마디.
가장 아름다운 말, 미사 미고사축.
미고사축.
그래서 제가 처음에 딱 여기 와서부터 계속 제 마음에 여기 성전을 이렇게 이제 쭉 둘러보는데요. 감동이 엄청 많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면서 제가 어제는 진짜 실수를 한 게 제가 은혜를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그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조금 실수를 한 부분들이 있는데 제 가장 어 여기를 보면서 제가 은혜를 엄청 받았습니다. 꽃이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기니까 더 멋있네요. 어, 어, 성전이 너무 깨끗하고요. 어, 원장님의 그 영성이 너무 깨끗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성전이라는 게 느껴져요.
아멘.
상쾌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제가 느끼면서 은혜를 엄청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어, 이렇게 감사, 여호와께 감사하라. 시편 오늘 백칠 편 말씀이잖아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먼저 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예비하셔서 지금 이 자리에 불러주셨잖아요. 그리고 삼 박 사 일 동안 저희들에게 폭포수 같은 은혜를 지금 부어주고 계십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특별히 골라서 택하여서 우리를 불러, 불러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지 못한 분도 아쉽지만은 그러나 불러주신 그 하나님, 올 수 있는 환경을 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면서 어, 우리가 그렇지만 또 우리 마음에 잠시 잠깐 또 사단의 미혹들이 많습니다. 은혜가 있는 곳에 또 사단의 역사도 많거든요.
아멘.
그래서 순간순간 치고 들어오는 생각들을 잘 정리하시면서 오늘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어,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전지전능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택하여서 불러주셨다 말씀하시고 이전 것을 기억하지 말라 말씀하시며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남은 인생 가운데 좋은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시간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하오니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이 빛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한 말씀이라도 기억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들이 있게 하여 주셔서 선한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혀드림으로 육체의 소욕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크신 능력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부족한 여종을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남은 시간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 오늘 백, 시편 백칠 편은요, 작자 미상이에요. 누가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냐면은 어, 교만하며 교만한 자를 응징하고 그리고 겸손한 자의 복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어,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원해 주셨을 때는 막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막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고 흐르고 이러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뭐예요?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우상을 섬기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응징을 하신대요. 교만한 자를. 그리고 그들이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다시 또 그들을 낮추고 낮추고 낮추셔서 괴로워서 막 견딜 수 없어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다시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경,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위경에서 건져주시고, 그러면서 이게 쳇바퀴처럼요 막 돌아가잖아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우리 구약 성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모를 때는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그러나 인생 살 때 여러분 다시 옛날 예수 믿지 않았던 그때로 돌아가라 하면 가고 싶습니까? 절대 아니죠. 저는 절대로 안 갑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 있는 삶이요, 내가 책임 안 져도 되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거든요. 그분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거든요. 제가 불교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제가 절에 다녔다고. 절하고 그러니까 불교하고 기독교하고 다른 게 뭐냐면, 제가 절에 가서 막 이제 불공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부처란 부처가 다 불상이 있어요. 아무리 쳐다봐도 대화가 안 돼요. 그냥 그 어떨 때는 무서워요. 어떨 때는 또 그냥 마음이 편할 때도 있고 그 부처상을 보면 때로는 무서운 생각이 들고 그래, 그래서 그냥 가서 내 마음 수양하고 오는 거죠. 아, 다 내 탓이다. 내가 잘해야지. 이런 생각만 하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교회를 그냥 한 번만 가자 해가지고 정말 한 번만 가보겠다 해가지고 딱 가서 발을 뗀, 딛는 순간 찬송가가 들려지는데 제가 중학교 때 일 년 반을 다녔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찬송가가 너무 마음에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게 하나님의 거룩함에 압도되었더라고요. 정신 하나도 없이 예배를 드리고, 아, 내 인생이 그렇구나. 제가 아이엠에프 터져가지고 쫄딱 망해가지고 엄청 어려울 때였거든요. 물질이 없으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때 교회를 갔는데, 아, 내 인생이 아, 저런 것 때문에 문제가 있었구나. 그러면서 그냥 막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거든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옛날로 안 돌아갑니다. 제가 가장 잘한 게 예수 믿은 거. 진짜. 그래서 그거를 계속 전도할 때마다 제가 그걸 자랑하고 다녔거든요. 불교하고 기독교가 다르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와 대화가 되고 하나님의 인격적인 분이라서 내가 무슨 말을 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또 마음으로 생각으로 응답을 해주신다. 대화가 된다. 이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어, 하면서 제가 전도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그러면서 제가 제일 잘한 게 예수 믿은 거. 정말 그것만큼 정말 잘한 것 같다면서 이제 전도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옛날로 안 돌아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 교만한 그런 우리가 그렇게 예수를 믿었는데 그래서 그 은혜 너무 감사해서 기쁨으로 막 다니는데 여러분 그렇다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던가요? 안 되죠. 아, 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했는데 아 그러면 뭔가 진짜 일사천리로 풀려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은혜는 있는데 그냥 문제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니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어, 편안해지면 우리가 교만해져요. 나태해져요. 그래서 안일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내 마음대로 어, 내 뜻대로 또 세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가요. 게을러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가만 안 놔두시잖아요. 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그냥 절대로 안 놔주시고 다시 또 끄집어 당겨서 고난이라는 그 풀무불에 집어넣어가지고 또 우리를 겸손하게 낮추신다. 이게 바로 시편 백칠 편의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우리 삶이, 인생이 이런 쳇바퀴, 그러니까 교만해지면 하나님이 또 낮추시고 광야로 보내서 낮추시고 다시 또 겸손해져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부르짖어 기도하면 다시 또 건져주시고 그, 그런 것들을 계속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왜 성경을 기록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돌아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을 지금 시편 백칠 편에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이게 우리 인생들에게 주어진 특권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 만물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창조의 그 은혜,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매일매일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리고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요, 인간밖에 없다는 거예요. 감사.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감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성전을 우리 원장님이 정말로 눈물로 그 세월을 우리가 안 봐도, 여러분 우리가 다 겪었잖아요. 고난, 또 잠깐 또 편해졌다가 다시 고난, 이 쳇바퀴 속에서 얼마나 훈련과 연단을 받으셨겠습니까? 은같이 금같이 단련을 받아서 정금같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허락하여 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름답게 성소를 지으시고 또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거기다가 또 은혜를 또 폭포수같이 부어주시잖아요. 그리고 이곳에 와서 우리가 엄청 많이 성장해진 것 같아요. 왜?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은 많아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지금 계속 영적 싸움을 하잖아요. 싸우면서 우리가 승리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아, 한계점 얘기했잖아요. 우리 한계는요, 임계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백 도씨가 돼야 물이 끓잖아요. 지금 구십구, 뭐 여기서 안 끓습니다. 딱 백 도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백 도가 딱 넘으면 이제 끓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 한계를 뛰어넘으시기 바랍니다. 저도요, 순간순간 이렇게 생각으로 치고 들어오는 거 너무 많아요. 근데 바로바로 쳐내지 않으면 이게 계속 우리 안에서요 그 있어요, 마음에. 그래서 뭔가 어 조금 예, 내 눈에 거슬리거나 하면 이게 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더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처리해 버려야 되는데 지금 그 과정을요 우리들에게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 훈련을 우리들에게 공동체를 통해서, 혼자서는 훈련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동체, 정말 각기 다 다른 어, 우리 성격과 그 성향 막 모든 것들이 다 다른데 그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빚어가신다는 거예요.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요. 이게 모난 부분이 이게 깎이려고 하면 얼마나 아픕니까? 아파요. 저도 많이 겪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왜냐하면 하나님의 훈련을 물질의 훈련, 인간의 훈련 다 하시잖아요. 이거 통과하지 않으면 무슨 용사가 되고 군사가 되고 목양을 할 수 있는 주의 종이 되겠습니까? 이게 깎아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막 같은 길에, 광야 같은 길에 우리를 집어넣어가지고 정말로 반죽을 하고 만들어서 그 불순물이 없도록 다 빼내서 지금 이곳까지 오게 하셨는데 아직도 우리에게는 남아있는 찌꺼기들이 있어요. 이게 처리가 정말 잘 되어져서 진짜 강한 용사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작은 그런 미세한 부분들의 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잘 정리하시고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한, 아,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괴롭지만 이 마음을 한번 잘 지키셔서 그것을 물리쳐버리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평이 옵니다. 그러니까 감사 아니면 불평이에요. 그래서 이 불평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니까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감사할까요? 어, 우리가 감사할 거를 따지면 엄청 많아요. 저같이 그냥 이거 보면서 아, 이렇게 해놓은 거 보기만 해도 너무 감사하다 이런 거 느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어, 그냥 스쳐가면 몰라요. 그리고 다른 문제가 힘든 문제가 있을 때 그것만 생각하면 불평할 게 너무 많죠. 그리고 감사할 조건을 일부러 찾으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찾지 않으면 별로 몰라요. 특별히 감사할 조건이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감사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해주셔서가 아니라 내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그냥 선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 인자하심 때문에 감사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인자하시니까 하나님의 그 변치 않으시는 성품으로 인하여 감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입니까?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지하시고 영원 불변하시는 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원토록 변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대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너무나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상황 때문에 감사한다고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감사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불평할 날이 더 많아요. 어, 그런데 내가 어떤 상황에 벌어져서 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하여 감사한다는 거예요. 날이 좋아서 감사, 아, 날이 또 안 좋아도 감사, 그냥 그날이 그날인 것도 감사, 이렇게 좋은 환경에 불러주신 것도 감사. 아, 제가 이제 기도하면서 그 생각했어요. 당뇨 자꾸 얘기하는데 사실 저는요, 제가 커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하루에 세 잔, 네 잔씩 뭐 그거, 그거, 그거 먹는 거 너무 행복해요. 제가 이제 습관을 그렇게 교회만 가서 기도하면 커피를 한 잔 딱 먹고 기도하면 너무 기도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교회에 있으면요, 커피 한 잔 먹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피곤하니까 또 먹고, 그래서 한 세 잔, 네 잔 먹는데, 아, 제가 당뇨의 그 수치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저는 제가 몸이 날, 저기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살이 안 쪘기 때문에 저는 당뇨 걸릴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겠죠. 어쨌든 수치가 조금 나와서 걱정이 돼서 이제 제가 이거 해보는데요. 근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덕분에 제가 그렇게 커피가 안 끊어지던 게 끊어지더라는 거죠.
진짜 어쩌다 한 잔 먹습니다. 그냥 그래서 어, 그런 것도 감사하고 이제 그러면 식이요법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안 하던 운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요 오히려 감사로 돌려버리면은 감사할 게 더 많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 아파도 감사. 그 안에서 뭔가 깨달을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뭔가 하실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로 영광 올려드릴 때 저 더 좋은 좋으신 하나님께 좋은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 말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반석 위에 이, 이게 기초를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 집을 어디에다 지어야 안 무너지죠? 반석 위에 지으면 안 무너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이렇게 반석같이 딱 깔려 있다는 거예요. 영원히 우리가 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 때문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선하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열두 번 더 바뀝니다. 진짜 그렇지 않아요? 진짜 금방 감사했다가 금방 기분 좋았다가 뭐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요. 마음 상합니다. 그래서 아, 뭐 왜 저래? 그래 진짜 빈정이 <laughs> 상한다고 할까요? 어, 그래서 마음 정리 안 하면요 그것 때문에 계속 마음이 안 좋고 흔들리고 그냥 어, 좀 그래요. 찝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두 번 더 이렇게 바뀌는데 어, 그래서 불평할 일이 더 많아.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처럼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변하지 않으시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그분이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그냥 너희들 알아서 살아라 이게 아니라 바르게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요. 조그만 곁길로 가면 탁 잡아서 끄집어 당겨서 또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시편 이십삼 편 얘기하잖아. 하, 하나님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바르게 인도하신다고 하시는 그 선하신 주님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여기서 선하심이란 저기 히브리어로 토부인데요. 하나님은 완전하시다. 아멘. 그러니까 천지 창조를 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바로 토부예요. 그러니까는 흠 잡을 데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 이 세상이 참 좋다. 왜요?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완벽하게 지으셨으니까. 그러니까 선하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은 참 완전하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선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 우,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참으로 좋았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우리 인간을 만드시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시잖아요. 얼마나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까? 그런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조건들이 다 된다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참으로 선하신 하나님이 선하신 뜻대로 이 세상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선하고 아름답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자하심 뭐겠습니까? 헤세드인데 이거는요 그냥 부어지는 사랑이에요. 뭐 우리 하나님이 계산해서 어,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아, 우리가 볼 때는 아, 저 사람은 좀 아닌 것 같고 이 사람은 뭐 은혜 받고 진짜 구원 받아도 될 만한 사람이고 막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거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따지지 아니하는 사랑, 자격 없는 자에게 허락된 사랑, 이것이 바로 헤세드, 인자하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지 영원하다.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 가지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트라이앵글 아시죠? 우리 어릴 때 막 쳤잖아요. 삼박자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딱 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균형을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요 한번 아, 그러니까 어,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곁길로 나가도 결국은 잡혀서 와서 어떻게 해요? 결국은 천국까지 우리를 데리고 가시는 분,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선하시기 때문에, 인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만난 우리는 그럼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귀한 사랑을 우리의 삶에 채우게 되고 그것을 영원히 주님 안에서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시편 백칠 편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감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제로 그럼요 해주신 일이 뭐냐, 이게 그냥 추상적으로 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드셔서 감사하지, 근데 구체적이지 않잖아요. 막연하잖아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무엇을 해주실까요? 어, 무엇 때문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가득 넘치는가? 그게 바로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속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의 속량입니다. 속량은 뭐예요? 종이나 노예. 노예를 값을 지불하고 이제 평민, 양민이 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자유를 주는 거잖아요. 어, 이 지금 그 노예는요 몸값이 많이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예 스스로는요 자기가 그 돈을 마련할 수 없기 때문에 노예 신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돈 많은 사람이 그 저기 주인에게 돈을 지불하고 빼내줘야 돼요. 그래야 자유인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 노예는요 죽었다 깨어나도 그 그렇게 할 수, 그렇게 하면 뭐 노예가 됐겠습니까? 돈이 있으면 안 됐겠죠. 누군가 해줄 수 있으면 노예가 안 됐겠죠. 그런데 어 그래서 이 노예가 이제 더 이상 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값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속량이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값을 지불하셨다.
아멘.
어떤 값? 우리의 생명의 값.
아멘.
그리고 생명의 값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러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뭐예요? 죽은 자가, 죽은 자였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지 않은 데는 어차피 어, 마귀의 자녀잖아요. 어, 우리는 사망 권세에 잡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누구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속량을 받게 되었잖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사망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이 됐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어, 오늘 말하잖아요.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어떻게 하라고요? 말하래요.
아멘.
어, 외치래요.
아멘.
어, 말하라고 이같이 말할지어다 말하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감사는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감사는 말로 해야 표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가 한문으로 보니까요. 감은요 느낄 감자에다가 사는 사례할 사 어, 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감사는 말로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사례할 사에 보니까 말씀한자하고 솔 어, 솔사가 이게 같이 합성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사는 느낄 감에다가 지금 이제 그 표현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느낄 감만으로는 완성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어, 감사는 반드시 말씀을 솔, 솔사라 했잖아요. 같이 합성으로 돼 있잖아요. 돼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안에다가 솔사니까 어떻게 해요? 말로 해야 된다. 고맙, 고마우면 고맙다.
아멘.
감사하면 감사하다.
아멘.
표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선물을 이렇게 사놓고요. 내가 저 사람에게 선물도 주지 않고 내가 딱 선물을 사놓고 갖고 있으면 저 사람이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없어요.
아, 못하죠. 그러니까 딱 그런 거라는 거예요. 이 감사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뭘 해줬든 어쨌든 감사의 조건이 생기면 그걸 가지고 표현을 하라는 거죠.
아멘.
감사합니다. 근데 말하지 않으면 어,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감사를 하고 있는지 어쩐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감사가 한문으로 풀어봤을 때 이렇게 말로 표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